한전공대 부지 선정을 앞두고 광주시와 전남도의 물밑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광주는 네 개 자치구가 유치 신청서를 제출한 반면 전남은 나주혁신도시 인근에 한전공대를 설립하겠다는 대통령 공약에 맞춰 신중론을 기하고 있습니다. 이동근 기자의 보도입니다.
범정부 설립지원위원회 출범으로 한전공대 설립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우선 큰 관심은 한전공대 부지 선정입니다. 광주전남 시도지사가 부지 선정을 한전 측에 일임했고, 한전은 시도의 각각 세 곳의 후보지를 추천해달라고 요청한 상태입니다. 광주는 동구를 제외한 네 개 자치구가 유치전에 발벗고 나섰습니다. 서구는 혁신도시와 남구, 광산구로 통하는 지리적 장점을 내세워 매월동 일대를, 남구는 도시 첨단 산단과 인접한 대촌동 일대를 내세웠습니다. 북구는 광주과기원과 테크노파크 등과 연계성을 장점으로 첨단 삼 지구를, 광산구는 삼도동 옛 축산시험장 부지를 제시했습니다.
자치구에서 저 뭐냐 관심은 없기 때문에 동구 같은 경우는 부지 여건이 없기 때문에 그랬고 아마 사개구가 다 부지상으로는 다 보기에 있기 때문에.
반면 전남은 시군의 유치 신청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. 다음 주쯤 부지 선정 심사를 위한 배점 기준이 발표될 것으로 보여 추이를 지켜본 뒤 최적의 후보지를 제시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한전공대를 포함한 에너지밸리 조성을 밝힌 대통령 공약이 나주 혁신도시 인근으로 이미 지칭돼 있어 큰 변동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한전공대를 나주 혁신도시와 에너지밸리를 중심으로 어, 설치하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시군 간의 뭐 경쟁을 유발할 사항은 아니라고 봅니다.
일부에서는 시도 간 상생을 위해 광주 전남이 맞닿은 장성과 북구 첨단 삼 지구, 함평 월야와 광산구 등도 후보지로 거론되고 있습니다. 한전은 이달까지 시도별 세 곳의 후보지를 추천받아 설립지원위원회와 함께 심사에 나서 다음 달 말까지 최종 부지를 선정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씨 이동근입니다.